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지폭풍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영웅, 네, 스틱맨 전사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내 친구와 함께 적들을 물리치는 건데요. 시작하겠습니다. 엄마 내놔, 핫. 오늘 우리가 영웅? 렉 많이 걸려도 죄송합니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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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땡! 너에게 부탁한다. 핫, 파샤, 킥, 깍, 웩, 웩, 네, 이건 내가 상대한다. 오케이. 순조롭군. Yes. 하! 우악! 후액. 오지 말라고! 킥, 킥 날리지 마. 오이씨. 너 이놈? 하, yes. 차. Yes. 덤벼라. Yes. 덤벼라. 우악. Yes. 어, 얘 뭐야? 뭐죠, 얘? 넌 뭐야? 왜? <gasps> 진짜 세. 와, 씨. 아, 안 돼, 내 동료. 너희 자식, 우에. 죄송합니다. 네, 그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coughs> 아니, 이놈, 핫, 합동시 팍 위에 놓고 내가 팍. Yes. 이렇게 고자를 팍. 오케이. 핫. 너 이놈, 왜 자꾸 나한테 달려드는 거야? 쟤도 있잖아, 파란색. 너 이놈, 내 친구를 건들다니. 가만 안 둬. 하. 나의 공략. 아. 아, 난 아파서 못 움직여. 왜 뻥이지? 어. 덤벼라. Yes. 이봐, 스틱맨의 왕. 바람개비. 하. 차. 너 이놈.
하. 와. 자. 오. 쟤 죽었어. 내 친구를. 아니. 핫. 야. 멍청아, 도망치지 마. 필살기 가동. 정말 화가 나면 나오는 필살기. 많이 맞지만 그 힘은 굉장히 강합니다. 완전. 어이씨. 너도 내 친구를 있는 애들 다. 아이씨. 우씨. 너 이놈. 하. 킬 만원. 킬 만원. 왜 도망치냐? 치지 마. 우와. 26kill. 잠깐만요. 아씨, 잠깐만. 아, 왜 자꾸 광고가 나와. 안 한다고.
우리 장미 의견을 따라요. 우리보다 장미가 훨씬 더 많이 고민하고 고민한 거예요. 결심했어요.
네, 이 정도 합시다.
경찰에 정식으로 의뢰해주세요.
그러면
할아버지랑
아니다. 잠깐만요. 팀끼리 다시 합시다. 와. 자, 우리 팀 완벽하다? 왜 감히 내 친구를 때려? 아니, 내가 상대한다. 왜, 나 진짜 많이 때렸어. 오, 힘. 아, 이놈 친구를 공격. 우와, 내 피다. 치지 마. 왜, 아하. 너 이놈, 내 친구를. 와. 너이,
너무 많이 가서 정신없이 많이 하시네.
샤.
너 이놈, 아, 괜찮아? 너 쉬고 있어. 나, 아, 안 돼, 내 친구가 죽었어. 이놈 때문이야. 너 이놈, 너 가만 안 둬. 이놈이 저놈을 시켰구나. 하,
조금 늦게 가. 너 봐.
야, 안 돼. 내 친구를. 네가, 아이씨. 필살기 가동. 내 친구야. 덤벼. 아이씨. 아, 그래도 친구의 원수는 갚았다. 친구를 갚았다고. 친구의 원수를 갚았다고. 우와! 네, 다시 합시다.
7번 좀 들어.
7번? 네.
알았지?
네, 죄송합니다.
응.
하. 하. 하시야.
와, 하하. 때리지 마. 허이, 닌자, 고! 와. 안 돼, 내 친구. 녀석들, 내 친구를 건드려? 안 돼, 어서 도망쳐. 이 녀석은 내가 상대할게. 와, 아, 안 돼, 내 친구. 아, 파샤. 하, 아, 못 싸우겠어. 으, 나한테 맡겨. 멍청아, 이번 건 내가 맞는다. 아, 안 돼, 안 돼, 내 친구. 아, 도망치지 마. 오케이. 헛. 야, 차, 와, 아, 와. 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역시. 니네들이 감히 내 친구 체력을 부족하게 했어. 죽었어. 막! 아파도 멈추지 않아. 내 친구를 위해서. 빡! 안 돼, 니네들 감히 내 친구 풀을. 이런, 씨. 아프지만 난 강하다. 아까 걔는 고자를 때려서 죽었고. 잡아볼 수 있으면 잡아봐! 난 팔을 뻗고 있으니까.
장기 이식 신청
왜 안 잡아? 아, 네. 아, 아이쿠, 죽겠다.
여기서 심장을 앞당길 수 있는 방법은 마취가 수술보다 못하잖아.
자꾸 어디 붙어있는데.
그럼 내심 당장에
아, 27킬 헐. 네, 재밌네요, 되게. 배터리는 상관없습니다. 친구야, 동행하자.
도망가서 들어갔어요.
아, 와, 안 돼, 내 친구 파시야. 안 돼, 야. 그러면 내가 처리한다. 안 돼. 이봐, 내 친구 건드리지 마. 왜? 아, 뭐야, 이씨, 알았다고.
아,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아프리카TV SSVIS 치시면 폭풍TV 나오니까 네, 그거 접니다. 네, 추천 진짜 많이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 그리고 네, 여러분 댓글 하는 거 필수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중간에 끊어서 죄송합니다. 배터리가 없어갖고. 네, 그럼 이만.